나는 어렸을 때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몰라서 남자랑 이불을 덮고 자면 생긴다고 생각을 했어. 사촌이나 막 이런 사람들이랑도 같이 자면은 아기가 생긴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한 번은 할머니 댁에 갔어. 할머니 댁에 갔는데 사촌 오빠가 온 거야. 사촌 오빠가 왔는데 어릴 때니까 나는 애가 어떻게 생긴지 몰랐잖아. 그래가지고 사촌 오빠랑 나랑 이렇게 딱 옆자리에 이렇게 딱 이렇게 자게 된 거야. 이불 한 이불을 덮고 애기 생길 줄 알고 잠을 못 자겠는 거야, 밤에. 그때 내가 이제 유치원에서 배웠던 그게 뭐였냐면 여자의 뱃속엔 아기집이 있고 아빠의 뱃속엔, 남자의 뱃속엔 아기 씨가 있대. 그래서 아기 씨가 엄마 뱃속으로 아기 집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그러면 이제 아기가 생긴다, 이런 얘기를 했어. 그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 선생님이. 이걸 박았다 어쨌다 이런 얘기를 안 해주니까 몰랐지. 그냥 막 뭐가 뭐 이렇게 막 마법처럼 또르르 가서 뱃속에 탁 들어가는 줄 알았지. 아, 아직 애기인데 임신하면 안 되지 당연히. 애기 씨가 넘어올까봐 그 이불을 이렇게 덮고 있잖아. 그럼 뜨잖아. 이 이불을 뜬 이불을 이렇게 누른 거야. 애기 씨 못 넘어오게. 애기 씨 넘어오지 마라. 이러. 다음날 일어났는데도 불안한 거야. 애기 씨가 이걸 막 비집고 와가지고 들어왔으면 어떡하지? 불안한 거야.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엄마, 애기는 어떻게 생겨? 이러고 다음날 진짜 진지하게, 너 유치원에서 배웠잖아. 이래. 애기 씨가 자고 있을 때 넘어와? 이래. 응, 자고 있을 때 넘어와. 막 이래. 엄마가 말을 못 해주지. 나한테 어떻게 말해줘? 헉? 혼자 괜히 애기 씨가 넘어왔으면 어떡하지? 안 되는데? 그랬었지. 그때 참 순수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Wangju YouTube.